아, 정말 고맙습니다. 일찍 와주셨잖아요. 또 그 더더군다나 공연 시작도 전에.
저 갑자기 형을 보니까 사투리가 생각이 나요.
그래, 제대로 안 할 거면 차라리 할 인터뷰 하지 마.
아 진짜 진짜.
그래, 응.
그러면 그러면 안 돼. 어?
여자분께 하면 재미가 안 해.
자꾸 동생만 이렇게 답답 그렇게 해서는 안 돼.
네.
어?
인터뷰하자는 거 상관 막담쇼 하자는 거 아니야, 지금.
아, 딴 게 아니고요. 일 회 첫 번째 공연 지금 일, 일 부 끝까지 오는데 옆에서 보고 있는데 허벌나다 진짜. 와 진짜. 김경호 씨입니다 여러분.
아직 지금 삼분의 일도 안 하는데 벌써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.
아 근데 여기는 다 아시는 분들만 계실 거예요. 김경호 씨 뒤로 가면 갈수록 더 이상해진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아, 자 여러분, 저 오늘 여기 왜 왔냐면요,
이유가 있어?
이 형이 부르지도 않아도 왔어요.
아니, 매사가 얘는 좀 중간이었고 즉흥적이라, 아니, 그, 똑같은 날 십이월 이십사일 공연을 한 거예요. 부활도 공연을 하고. 그러니까, 아니, 공연이 더 중요하고 당연한 건데, 공연을 하게 돼서 형 게스트를 못 가게 된 거를 너무 미안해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서울 공연 자기도 하고 있는데, 갑자기 공연 중간에 노래를 하는데, 형이 너무 보고 싶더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느닷없이 전화가 와가지고, 형, 몸 괜찮냐고 물어보다가 언제 그럼 다시 하냐.
아,
그래서 형, 내가 대구 갈게.
아, 첫 번째는 진짜 십이월 이십사일 우리 경호 형 매해 하시는 락, 락 크리스마스 그때 저희 부활도 연말 공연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일 회가 끝났는데 갑자기 형이 생각이 나요. 아, 저희는 또 건대에서 이, 이거 두 번 하겠구나. 어찌나 짠한지. 아, 이 회를 자 이렇게 무리 없이 하시는 가수가 대한민국에 누가 있겠어요? 김경호 씨가 가능한 건가요, 여러분?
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래서 그때부터 언니에 대한 그 감정이 막 용솟음 치는데 대구 공연, 공연장을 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요.
왜요?
아, 나 눈물 나. 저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경호 형이 용호상박이라는 타이틀로 칠곡에서 공연을 열어줬는데 바로 이곳이었어요.
어, 영상.
우리 팬들 빨리 대답해봐. 진짜야? 얘 확실한 거예요? 이게? 여기라고? 영호상바 여기서 우리가 공연했었나?
거기까지 기억이 안 나고 그때 그러니까 술을 너무 많이 마셔.
나 진짜 기억. 어,
자기 칠곡에서 세워주셨어.
아 진짜 예전에 칠곡이라 그랬지. 지금
예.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대구가 의미가 있는 게요. 제가 부활 나오고 그 왼수 같은 천년의 사랑을 다 녹음을 했습니다. 녹음 다 끝내고 형도 나설사 왼수 같다며.
자기 타이틀곡을 그렇게 얘기하면
<laughs> 그러고 나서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솔로 첫 무대를 섰던 게 바로
또 이곳이야?
대구, 대구. 경북대학교 대강당 공연, 경호형 공연 때 게스트로 처음 솔로 무대를 섰습니다.
어 맞아 맞아. 예전에 예전에 경북대강당 맞아 맞아. 아 이게 아 이게 그 그걸 다 기억하고 인연이 깊구나.
예. 아, 근데 너, 너무 서 계십니다, 형. 좀.
아 앉아 계셔도 되는데.
예, 예, 아직, 아직.
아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 깜빡했어요. 아 어야 어야 야 야.
어떻게 영감 하나도 안 변했어. 어?
어머나 세상에.
예.
어휴 어머 왜, 왜 이렇게 다들 착해.
관객분들 왜 벌을 세우고 그래.
앉아도 되는데. 아이고 나 몰랐어. 나중에 무릎 관절 나가 이제.
아, 그래서 뭐 늘 사랑하고 존경하는 형님이지만 그래도 이상하게 저도 앞자리가 바뀌다 보니까 형 생각이 바뀐 지 작년에 바뀌었어.
아 참 바뀌었지? 어.
네. 이제 합쳐서 백 살도 넘어요.
그렇지 그렇지. 푹 집어 얘기하지 말고.
아, 그냥 정말 조금 전에 이 Shout 부르시기 전에 나의 사랑 천상에서도 이거 부르시는데 그때가 생각이 났습니다. <laughs> 이십육 년 전, 이십칠 년 전 형 녹음실에서 야 이거 괜찮니 이 곡? 라고 저한테 물어보던 기억이 났는데 경호 형하고는 뭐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. 형이 어, 저기 히말라야에서 공연한다고 그러는데 게스트 오라 그러면 가겠습니다. 예.
아! 왜 이렇게 자꾸 가면서. <laughs> 나도 그럼 너한테 나중에 뭔가를 해야 돼. 품앗이 해야 되나.
아, 우리 공연 서울에서나 부를게. 서울에서만.
그래, 아 진짜 할게. 나 진짜 알았어.
예.
나 그냥 많은 사람 아닌 거 알잖아.
예. 어쨌든 예.
오늘, 자, 근데 오늘, 자, 이 먼 곳까지 오셨으니까 제가 부탁한 게 있잖아요.
예. 예. 뭐요?
오늘 제가 꼭 듣고 싶은 노래 좀 해달라고.
아. 아.
물론 게스트 매시면서 그 딱 지정곡을 하는 게 이게 사실은 실례인 건 아는데 제가 미리 얘기를 양해를 구하고 얘기를 물어봤더니 형, 사람들이 그 노래를 알까? 최근곡인데 이러더라고요. 근데 저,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이라 나 옆에서 라이브로 좀 들어볼, 들어볼 수 있게 해주면 안 돼?
무슨 곡이요? 최, 최신곡? 최신곡?
최신곡이지.
십삼 년, 십이 년 된 노래인데 최신?
십이 년 아, 그러니까 이제 히트난 거니?
아, 예, 예.
어.
아,
그래서 오늘 비밀 제가 희생했거든요.
네. 자, 근데 이 곡도 형님이 말씀하셔서 부르기로 했긴 했지만 이 곡도 사연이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천십 년에 이 곡을 녹음을 했는데 이천십 년 십이월에 그 전에 이제 가수를 다 때려치고 형한테도 연락 안 하고 그냥 꽁꽁 숨어 박혀 있을 때였는데 아마 경호 형이 용호상박이나 형 공연 때 게스트를 불러주지 않았다면 비밀도 부를 수가 없었을 거예요. 형 덕분에 가수 생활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맞다. 이제 생각이 나네요. 그 곡이 다시 부활로 회귀 들어왔을 때 불렀던 곡이네요.
예.
그래서 제가 기억을 하나 봐요.
예.
제가 그러니까 그게 제가 내가 요즘 가물가물해.
최, 최신곡이야, 최신곡. 예.
이제 언제 부른지도 모르고 요즘 그러니까 이해가 이해를 좀 해.
예. 아니, 뭔 노래 이렇게 많이 불러.
아니요, 왜 자꾸 노래 많이 부른다고요?
아니, 스물다섯 곡을 부르는 가수가 어딨어, 한 회다.
곡수 아니 곡수 곡수 이렇게 해도 뭐라 그래.
아, 그만 좀 뭐라고 하세요. 이게 많이.
아니 뭐, 뭘 한다.
제가 잘못했습니다.
자, 이제는 마이크를 넘겨드리고 이제 완규 씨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